전하께서 보내신 서신과 책을 전달하러 왔습니다. 전하께서 화성에 머무를 것이고 삼 년 전 사도세자 묘를 옮기면서 그곳에 살던 백성들이 살 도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청나라로 가는 사신을 통해 구한 책입니다.
기기도설이라니. 서양 기계 도르래 이외에 기계 원리가 기록된 책이다. 이 책을 주신 이유가 있구나. 전하께서 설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온 힘을 다하자. 수원화성은 전하께서 머무실 곳이니 안전해야 해. 공사할 때 백성들이 다치지 않고 비용을 아낄 수 있게 기구를 만들자. 뭐가 문제지? 무게를 분산시켰는데 이것만 있으면 백성들이 돌을 옮기기 편할 텐데.